정부는 관세 협상이 끝났다고 하지만 국민에게는 그저 도깨비불에 불과합니다. 합의를 했다는 소리는 들었지만 합의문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에이펙 선물이랍시고 받기는 받았지만 포장지와 빈 상자뿐입니다. 게다가 무엇이 캥기는지 정부는 팩트시트도 공개하지 않을 참입니다. 더 가관인 것은 법적 구속력이 없는 MOU라서 국회 비준 대상은 아니라고 우기고 있습니다. 그런 논리라면 법적 구속력도 없는데 특별법까지 만들겠다는 그런 초식은 도대체 어느 나라에서 수입한 것입니까? 다시 한번 분명히 밝힙니다. 팩트시트 공개해야 합니다. 국회 비준 받아야 합니다. 필요하다면 특별법은 그 다음입니다. 합의문도 없는 외상 합의를 해놓고 먹튀할 궁리하느라 머리 굴리는 소리가 국민 귀에 또렷이 들린다는 사실을 명심하기 바랍니다.